시편 삼십칠 편 사 절부터 다윗이 고백하는 여호와를 보게 되면 사 절에서는 여호와는 마음의 소원을 이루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또한 오 절에서 여호와는 내 앞길을 열어주시고 이루어 주시는 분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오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계속해서 육 절에서 여호와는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는 분으로 묘사합니다. 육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아멘. 이처럼 여호와를 의지하면 그들의 문제가 해결된다고 고백하며 우리는 전적으로 그렇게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 이유를 악인의 공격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말하는 악인의 공격은 십이 절에서 보면 우리를 치고 이를 가는 자, 그리고 십사 절에 우리를 향해 칼과 활을 당겨 공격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십사 절과 삼십이 절에는 심지어 악인은 의인을 계속해서 넘어뜨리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려고 하는 자라고 고백합니다. 이러한 공격으로 인해서 우리가 넘어지면 일 절처럼 시기를 가지게 되고 팔 절을 보면 불평과 분노를 가지게 되고 십육 절에 보면 재정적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의 마지막은 결국 악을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런 자들에게 분노의 감정을 갖지 말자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명령합니다. 팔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이 감정을 거두기 위해서 기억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는 그들의 칼과 활, 악인들의 그 의인을 대상으로 하는 칼과 활은 내가 아닌 결국 그들 자신을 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십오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둘째로 우리는 여호와께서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여호와 앞에서 참고 선을 행하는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악인의 끊어짐을 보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게 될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 모든 것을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이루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 여호와께 맡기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복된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고백은 평안할 때 하는 고백이 아니라 바로 악인들의 공격이 바로 앞에 있고 자신을 넘어뜨리려는 자들이 있고 자신을 괴롭히는 자들이 있을 때 그는 고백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 순간에 해야 될 싸움은 악인들의 공격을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리고 악인들에게 어떻게 그것을 갚을 것이냐, 그것에 대해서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여호와를 의지할 것인가, 내가 과연 여호와께 맡기고 있는가, 내 마음을 살피는 싸움이 가장 큰 싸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우리에게 소망이 생기고 분을 그치고 노를 그치게 되며 악인들에게 그 결국을 보게 되므로 또한 하나님께서 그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들을 붙드신다는 사실에 대한 소망이 생김으로 우리는 또한 그 상황들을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와께 모든 것을 맡기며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기뻐하는 삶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의지하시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